걸그룹 뉴진스가 뮤직 어워즈 시상식에서 수상한 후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를 언급했다. 뉴진스는 십육 일 인천 중구 운서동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린 제일 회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케이지엠에이에서 베스트 아티스트상 수상자로 호명됐다. 수상한 뉴진스는 무대 위로 올라와 저희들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고 감사한 일들이 있는 것 같다고 운을 뗐다. 그러면서 저희를 항상 도와주시고 저희와 함께해주시는 스태프분들, 민희진 대표님, 응원하러 와주신 버니스, 팬덤명 분들까지 감사드린다고 인사했다. 이들은 그리고 나서 민희진 전 대표를 다시 한번 언급했다. 뉴진스는 저희를 항상 지켜주시는 민희진 대표님 감사드린다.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다고 덧붙였다. 뉴진스는 최근 민 전 대표의 복귀를 재차 요구하면서 하이브 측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으면 전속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 증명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다. 뉴진스는 민 전 대표가 대표에서 내려온 이후부터 줄곧 민 전 대표를 지지하는 의견을 내며 어도어와 하이브 측의 책임있는 해명과 조치를 요구했다. 이에 대해 어도어 측은 아티스트와 계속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다.